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험방송하는 예진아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에 장안의 화제, 지금 이 상품 때문에 지금 고객님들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오 년납 단기납 연금 십 년 환급률이 무려 백삼십 퍼센트짜리가 유월 이일 날 나와서 고객님들 문의가 많이 오고 있어요. 장점과 단점, 그리고 상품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낱낱이 하나하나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납 연금이라고 합니다. 단기납 종신 아니고요. 단기납 연금입니다. 재작년부터 해가지고 단기납 종신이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잖아요. 그쵸? 종신보험인데 뭐 오 년이나 칠 년은 납입을 하고 십 년째 환급률이 백이십오 퍼센트, 백이십사 퍼센트까지 나왔는데, 얘는요, 단기납 종신이 아니고 단기납 연금입니다. 연금. 근데 납입을 오 년이나 칠 년, 십 년 있지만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환급률이 제일 높은 그 납입기간이 오 년 납입. 그래서 오 년 납, 단기납 연금이라고 합니다. 자, 최소 보험료가 있습니다. 오 년 납인 경우에는 최소 보험료가 삼십만 원부터입니다. 그러니까 환급률이 굉장히 높죠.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공시이율로 불려지는 상품, 연금이다 보니까 예금자 보호도 가능하고요. 근데 얘는 연금보험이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령과 성별에 상관이 없이 누구든지 오 년 납입하고 오 년 거치를 하면은 환급률이 백삼십 퍼센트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환급률을 한번 볼게요. 오 년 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연금 보험이다 보니까, 그렇죠? 중간에 해지하시게 되면은 원금 손실이 발생이 되죠. 근데 얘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은 저해지 환급형입니다. 좀 납입기간 이내에 해지를 하시게 되면은 환급률이 많이 적어요. 하지만 칠 년 시점과 십 년 시점, 그리고 연금 개시점, 이 세 번의 이 환급률을 보증을 해줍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오 년 납인 경우에 일 년, 삼 년, 오 년 환급률이 굉장히 낮죠. 그러니까 원금 손실 발생이 됩니다. 근데 칠 년이 됐을 때 고객님이 해지했을 때 그때 이제 원금 백 퍼센트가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칠 년 시점에 백 퍼센트를 보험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 년 납입하고 그때부터는 계속 거치가 되잖아요. 칠 년 됐을 때 백 퍼센트를 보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십 년 됐을 때 환급률이 백삼십 퍼센트를 또 보증을 해줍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오 년 납입을 하고 오 년 거치해서 십 년 되는 시점에 그냥 백삼십 퍼센트 금액에 상관이 없이, 그쵸? 만약에 여기에 내가 낸 원금이 일억이다. 그럼 이자가 삼천만 원이 발생이 되는 거고, 뭐 내가 낸 원금이 이천만 원이다. 그럼 이천만 원에 삼십 퍼센트인 육백만 원이 이자가 발생이 되는 거죠. 이제 앞으로 금리가 이제 좀 떨어지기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금리가 떨어지더라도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십 년 시점에 환급률이 백삼십 퍼센트를 확정해 준다니까 고객님들이 요즘에 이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연금 개시 시점에 또 보증이 십 년 시점부터는 이 퍼센트씩 보증이 됩니다. 십일 년째는 백삼십이, 십이 년째는 백삼십사에서 일 년 지날 때마다 이 퍼센트씩 또 체증이 되는 구조다. 그래서 이십 년 이때 만약에 연금을 개시하신다 그러면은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내가 낸 돈의 백오십 퍼센트가 보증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뭐냐면요. 십 년 됐을 때 백삼십 퍼센트잖아요. 근데 내가 돈을 더 거치하고 싶어요. 그냥 여기다가 계속 거치를 하면은 점점 점점 환급률이 올라갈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분이 계시는데 주의하실 게 하나 있습니다. 칠 년과 십 년 시점에 보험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거잖아요. 십일 년째 됐을 때는 해지 환급률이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칠 년이랑 십 년 됐을 때 보험사에서 보너스를 주면서 보증을 해주는 거고, 보증기간이 넘어가면 그때는 보험사의 변동금리가 적용되는 공시이율이 되기 때문에 십 년이 아니라 이제 십일 년이 되면은 환급률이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만약에 이제 해지를 하신다고 하시면 꼭 십 년 되는 시점에 해지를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나오는 질문입니다. 십 년 이후 해지 시 해약 환급금이 매년 이 퍼센트씩 보증이 되는 건가요? 이렇게 방금 그 내용이죠. 연금을 개시하는 경우에 한해서 이 퍼센트씩 최저 보증을 합니다. 그 얘기입니다. 연금으로 개시하지 않고 해지를 하게 되면은 십 년 이후에 이 퍼센트 보증은 이거는 보증을 하지 않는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저희 예진아빠 구독자님들 가입하신 가입 설계서인데요. 이 고객님은 육십육 세예요. 여자시고 이 고객님은 실제 엊그저께 최소 금액인 삼십만 원 가입하셨어요. 납입은 오 년 납입. 연금 개시 전에 약간의 보장이 들어가 있어요. 고도재해장애급여금이라고 해가지고 장애지급률 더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은 매월 사십만 원씩 삼십육 회 지급하는 주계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 이게 제일 중요하죠. 해지환급금. 그 칠 년부터 원금이 백 퍼센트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십 년 됐을 때 환급률이 백삼십 퍼센트가 여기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십일 년째를 보세요. 백이십팔 점 오 퍼센트죠. 더 환급률은 더 낮아졌죠. 이게 그 이유입니다. 이 보험사의 변동금리, 즉 공시이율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공시이율이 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환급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십일 년째는 백이십팔 점 오, 십삼 년이 되면은 백이십오 점 육. 이게 주의사항이라니. 해지하실 분들은 꼭 십 년째 해지하셔야 돼요. 이 연금으로 개시를 하잖아요. 변동금리가 적용이 되는 공시이율 연금이에요.
연금을 개시하는 시점에 금리가 떨어지면은 연금액이 줄어들고 금리가 올라가면은 연금액이 많아지는 구조예요. 그게 변동금리잖아요. 근데 그 떨어지면은 보험사에서 최저보증 이율이라는 게 아무리 금리가 떨어지더라도 우리 보험사에서 이 정도 금리까지는 고객님들 저희가 최저보증 지켜드리겠습니다가 최저보증 이율인데, 그 최저보증 이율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아니에요. 최저보증 이율은 오 년 미만 연복리 일 점 영 퍼센트, 오 년 이상 십 년 미만은 연복리 영 점 칠오 퍼센트, 십 년 이상, 이상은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연금은 최저보증연금으로. 근데 오늘 소개할 이 상품은 이제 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거를 대비해서 고객님들이 적립식으로 이제 하는 건데, 제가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보험을 이십 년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보험을 이십 년을 하다 보니까 금리가 높은 아니면 확정 이자를 주는 상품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나올 때마다 제 거를 먼저 가입합니다. 재작년 십이월에 보험사에서 일시납 저축보험 뭐 오 점 오 퍼센트, 오 점 육 퍼센트 기억나실 겁니다. 그때 잠깐 한 달 정도 잠깐 팔았거든요. 그때 저도 얼른 부랴부랴 은행 예금 해지해서 저도 오천만 원을 들어갔습니다. 확정 이자를 주는 그런 상품이 간혹 가다가 나올 때가 있어요. 지금이 바로 이런 상품이에요. 오 년 납입하고 오 년 거치를 하게 되면은 십 년 된 시점에 백삼십. 근데 주의하실 거, 이거는 단기납 종신이 아니고요. 단기납 연금 상품입니다. 저축 상품이기 때문에 무제한 비과세가 아닙니다. 가입하실 때 비과세 한도를 꼭 체크를 하고 그 비과세 한도 내에서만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적립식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이제 연간 천팔백만 원, 즉 매월 백오십만 원까지 비과세로 가입할 수가 있는데, 그 백오십만 원이 보험사의 저축보험과 연금보험 합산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상품 가입하실 때 그냥 설계사한테 뭐 백만 원짜리 하나 해주세요, 백오십만 원짜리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비과세 한도 제 거 체크해 주시고 그 비과세 한도 내에서 가입을 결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고객님들 한 분 한 분 비과세 한도를 체크를 해서 그 비과세 한도가 나온 부분을 고객님한테 찰칵찰칵 사진 찍어가지고 고객님한테 카톡으로 보내드려서 지금 현재 고객님이 남아있는 비과세 한도가 이만큼 남아있습니다. 그 한도 내에서 저희가 안전하게 가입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품 말씀드리면서 주의하실 거 제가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확정 수익을 주는 그런 상품으로 음, 재테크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 얘는 영 세부터 가입이 되고 여기에 사망보험금이 없기 때문에 이 병력상, 이 고지사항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현재 고객님들 중에 병력 때문에 혹시 가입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신 분들 계시, 계실 텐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병력에 상관이 없이 가입이 가능하다. 상담 원하시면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분 한 분 시간이 걸리더라도 비과세 한도 체크해 드리고 그 한도 내에서 고객님이랑 저희랑 같이 금액을 조율을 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하나하나 좀 진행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